들어가지나? 들어가지나요? 왜 깨지냐? 왜 깨지냐? 왜 깨지냐? 렉 걸려서 소리 깨지네. 왜 깨지냐? 렉 걸려서 소리 깨지네. 렉 걸려서 소리 깨지네. 한 명인데 왜 안 들어가죠? 한 명인데 왜 안 들어가죠? 아니야. 한 명인데 왜 안 들어가죠? 아니야. 한 명인데 왜 안 들어가죠? 아니야. 한 명인데 왜 안 한 명을 좀 들어가게 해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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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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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만 보고 잘게요. 제발. 맛만 보고 잘게요. 제발. 맛만 보고 잘게요. 제발. 맛만 보고 잘게요. 제발. 한 명인데 왜 안 들어가죠? 한 명인데 왜 안 들어가죠? 대기 취소 누르고 싶네. 안 들어가죠. 대기 취소 누르고 싶네. 어서 오세요. 대기 취소 누르고 싶네. 아니 진짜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한 명인데. 아니 진짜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안 들어가지는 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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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이거 아 너무 왜 안 들어가지는 거야? 한 명이잖아. 왜 안 들어가지는 거야? 한 명이잖아. 아 빨리 문 좀 열어주세요. 왜 안 들어가지는 건데? 왜 안 들어가지는 건데? 아 밀키스님 어서 오세요. 아 밀키스님 어서 오세요. 아 밀키스님 어서 오세요. 아 내일 출근인데 잠깐 맛만 볼게요. 내일 출근인데 제발 볼게요. 문 좀 열어주세요. 제발 볼게요. 문 좀 열어주세요. 제발 볼게요. 문 좀 열어주세요. 제발. 직장인 고달프다. 직장인 고달프다.
제발 맛만 볼게요. 제발. 아니 도대체 이 한 명 뭐길래 안 돌아가지는 거야? 아니 도대체 이 한 명 뭐길래 안 제접을 해야 하나? 아니 도대체 이 한 명 뭐길래 안 제접을 해야 하나? 아니 도대체 이 한 명 뭐길래 안 제접을 해야 하나? 아니 제접해야 돼? 설마? 제접해야 돼? 아니 도대체 제접해야 돼? 아니 뭐야, GM이야? 뭐길래 이렇게 한 명이 막고 있는 거야? 뭐길래 이렇게 한 명이 막고 있는 거야? 제발 이렇게 한 명이 막고 있는 거야. 아, 이제 다람쥐 꺼내야 하나? 오랜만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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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씨, 너무한데? 어씨, 내 람지선도 어디 갔어? 내 람지선도 어디 갔어? 아이씨, 람지양 이게 딱 람지양 있어야 돼. 람지양 이게 딱 람지양 있어야 돼. 람지양 흔들면 람지양이 열어주긴 하는데. 람지양 흔들면 람지양이 열어주긴 하는데. 람지양 흔들면 람지양이 열어주긴 하는데. 다람쥐왕 람지양이 열어주긴 하는데. 다람쥐왕 람지양이 열어주긴 하는데. 다람쥐왕. 아이씨, 사진 사라졌네. 다람쥐왕. 아이씨, 사진 사라졌네. 내 람지선도. 아이씨, 사진 사라졌네. 내 람지선도. 사라졌네. 내 람지선도. 밀키스님 혹시 들어가셨나요? 밀키스님 혹시 들어가셨나요? 짜증나. 밀키스님 혹시 들어가셨나요?
아, 한 명이
딱 앞에서 가로막고 있어.
아, 한 명이
딱 앞에서 가로막고 있어.
아, 한 명이
아니 보니까 한 명 이분도 못 들어간 거 보니까
한 명 이분도 못 들어간 거
딱 그 서버 인원이 제한되어 있는 것 같은데.
딱 그 서버 인원이 제한되어 있는 것 같은데.
딱 그 서버 인원이 10분 동안 기다렸다가 안 되면 10분 동안 기다렸다가
내일 일정 때문에
그냥 내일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냥 내일 하는 걸로 그래도 한 2시까지는 할래 했는데 그래도 한 2시까지는 할래 했는데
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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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장인은 슬프다. 직장인은 슬프다. 직장인은 슬프다.
이거 진짜 대리취소 누르고 싶네. 이거 진짜 대리취소 누르고 싶네. 게임이 멈춘 건가? 게임이 멈춘 건가? 게임이 왜 안 되는 거야? 왜 안 되는 거야? 왜 안 되는 거야? 왜 안 되는 거야? 아, 수능장이다, 수능장. 한 명이 수능장이다. 한 명이 수능장이다. 한 명이 수능장이다. 보통 한 명이면 한 1분 정도, 1, 2분 정도 기다리면 들어갈 수 있는 정도, 1, 2분 정도 기다리면 들어갈 수 있는 정도, 1, 2분 정도 기다리면 들어갈 수 있는 정도, 1, 2분 정도 기다리면 유스티엘이라 이 정도지 CL 만들었으면 USTL이라 이 정도지 CL 만들었으면 USTL이라 이 정도지 CL 만들었으면 USTL이라 이 정도지 CL 만들었으면 USTL이라
거기는 상상만 해도 진짜, 거기는 상상만 해도 진짜, 여기도 안 들어가진 건가? 여기도 안 들어가진 건가?
제발 들어가게끔 해주세요.
여기도 안 들어가진 건가?
제발 들어가게끔 해주세요.
여기도 안 들어가진 건가?
예? 제발 들어가게끔 해주세요.
여기도 안 들어가진 건가?
예? 제발 들어가게끔 해주세요.
여기도 안 들어가진 건가?
예?
아이씨, 근데
제발 들어가게끔 해주세요. 예?
아이씨,
제발요. 제발요. 이렇게 빌게요.
이렇게
제발요. 이렇게 빌게요. 제발 들어가게끔 해주세요.
이렇게 빌게요. 제발 들어가게끔 해주세요.
제발. 제발. 제발.
들어가게끔 해주세요.
제발. 제발.
들어가게끔 해주세요.
제발.
제발.
담배 피고 오면 딱 되려나? 담배 피고 오면 딱 되려나? 담배 피고 오면 지금 점점 눈이 감겨.
진짜
지금 점점 NC님 제발요.
눈이 감겨. 지금 점점 NC님 제발요.
맛만 보게 해주세요. 맛만 내일 퇴근하고 해야 하나?
보게 해주세요.
맛만 내일 퇴근하고 해야 하나?
보게 해주세요.
맛만 내일 퇴근하고 해야 하나?
보게 해주세요.
퇴근하고 할까 그냥.
퇴근
다른 분들은 들어가는지 모르겠네. 다른 분들은 들어가는지 모르겠네. 다른 분들은 들어가는지 모르겠네. 아, 수문장 제발. 아, 수문장 제발. 혹시 이거 튕긴 건 아니겠죠?
제발
혹시 이거 튕긴 건 아니겠죠? 제접을 해야 하나?
혹시 이거 튕긴 건 아니겠죠?
제접을 해야 하나? 아, 제접하기는 아쉬운데.
제접을 해야 하나?
아, 제접하기는 아쉬운데.
제접하기에는
아까운데.
아까운데,
아까운데. 눈이 점점 감겨 지금.
아까운데,
눈이 점점 감겨 지금.
아까운데,
눈이 점점 감겨 지금.
눈이 점점
안 들어가진다.
눈이 점점
안 들어가진다. 들어가신 분 있으려나?
들어가진다.
들어가신 분 있으려나?
들어가진다.
들어가신 분 있으려나?
이거 취소하고 CL에다가 그러니까 생성 제한이었지.
들어가신 분 있으려나? 취소하고 CL에다가 취소하고 CL에다가 취소하고 CL에다가 취소하고 CL에다가 내일은 생성 제한 풀려나?
그러니까 생성 제한이었지. 그러니까 생성 제한이었지. 그러니까 생성 제한이었지. 그러니까 내일은 생성 제한 풀려나?
풀리면 CL 쪽 만들고 싶긴 한데. 내일은 풀리면 CL 쪽 만들고 싶긴 한데.
생성 제한 풀려나?
내일은 풀리면 CL 쪽 만들고 싶긴 한데.
생성 제한 풀려나?
내일은 풀리면 CL 쪽 만들고 싶긴 한데.
내일은
유스티엘 하신 분 있으려나? 유스티엘 하신 분 있으려나? 유스티엘 하신 분 있으려나? 유스티엘 하신 분 있으려나?
근데 진짜 안 열어준다. 진짜 안 열어준다.
너무 심각한 거 아닌가?
너무 심각한 거 아닌가? 열어준다. 너무 심각한 거 아닌가? 열어준다. 심각한 거 아닌가?
문 좀 열어주세요. 문 좀 열어주세요. 문 좀 열어주세요. 아, 피곤하다. 아, 피곤하다. 아, 피곤하다.
안 열어주면 어쩔 수 없이 그냥 자러 가겠습니다.
안 열어주면 어쩔 수 없이
자러 가겠습니다.
NC에서 직장인들은 내일 하라니까. NC에서 직장인들은 내일 하라. 내일 해야지. NC에서 직장인들은 내일 하라.
어쩔 수 있나?
내일 해야지. NC에서 직장인들은 내일 하라.
어쩔 수 있나?
내일 해야지. NC에서 직장인들은 내일 하라.
어쩔 수 있나?
내일 해야지. NC에서 내일 하라.
어쩔 수 있나?
내일 해야지. NC에서
한 3일이면
맞네. 직장인들도 맞네.
한 3일이면
하던데. 맞네. 직장인들도 맞네.
3일이면
하던데. 맞네. 직장인들도 맞네.
3일이면
하던데. 맞네. 직장인들도 맞네.
아니 근데 요즘 게임사들 직장인들 배려 안 하고.
아니 근데 요즘 게임사들
평일날 오픈한 거 보면 진짜 너무해.
평일날 오픈한 거 보면 진짜 너무해.
요즘 금요일날 저녁이나 약속은 취소하고 달려오지.
진짜 너무해. 저녁이나 약속은 취소하고 금요일이나 금토일 이렇게 해주면 좋은데.
저녁이나
금요일이나 금토일 이렇게 해주면 좋은데. 금요일이나 금토일 이렇게 해주면 좋은데.
아니 근데 진짜 빡치네. <laughs> 진짜.
아니 근데 진짜
아니 수문장 뭐냐고. 나도 들어가고 싶다고.
아니 수문장 뭐냐고. 나도 들어가고 싶다고.
아니 수문장 뭐냐고. 나도 들어가고 싶다고.
이거 제접해야 하냐.
이거
제접해야 하냐.
제발 제발 잠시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내 앞에 한 명이잖아.
바랍니다.
내 앞에 한 명이잖아.
설마 롯데월드 막 설마 롯데월드 막 학교는 들어오지 말라 이런 건가?
내 앞에 한 명이잖아. 내 앞에 한 명이잖아.
학교는 들어오지 말라 이런 건가? 학교는 들어오지 말라 이런 건가? 학교는 들어오지 말라 이런 건가? 아 제발. 아 제발. 진짜 지금 눈이 이게 침침해지거든. 진짜
오늘도 빨리 자라고 하는데.
침침해지거든.
NC 형이 빨리 자라고 하는데.
5분 남았어요.
빨리
5분 뒤에 자러 가야 돼.
5분 남았어요.
빨리
12시 반 되면 진짜 자야 되면
그래야 돼.
진짜 자야 되면
지장 안 주지.
진짜 자야 되면
지장 안 주지.
지장 안 주지.
대기가 한 명인데 들어갈 수 없는 이 슬픔.
대기가 한 명인데
내 앞에 한 명이 지금 딱 가로막고,
내 앞에 한 명이 지금 딱 내 앞에 한 명이 지금 딱 내 앞에 한 명이
바리게이트 쳤어. 바리게이트 쳤어. 바리게이트. 그 내 앞에 있는 사람도 얼마나 답답할까.
왜 안 들어가지냐고
소리칠
왜 안 들어가지냐고
소리칠.
왜 안 들어가지냐고
안 되나요? 다른 사람들 거예요. 구경 좀 해볼까? 다른 사람들 거예요. 벌써 없으니까. 구경 좀 해볼까? 다른 사람들 거예요. 이러다 언젠가 들어가지겠지. 이러다 언젠가 들어가지겠지. 이러다 언젠가 들어가지겠지. 들어간 사람이 있으려는지 모르겠지만. 들어간 사람이 있으려는지 모르겠지만. 있네? 들어간 사람이 있으려는지 모르겠지만. 있네? 비창님 들어가셨구나.
와, 캐릭터 완전 섹시합니다. 아이온에서 콩을 누르셔. 캐릭터 완전 섹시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온에서 정액대랑 패스 궁금한데 혹시 구매하셨나요?
감사합니다. 아마 다음 지역에서 나무 나올 것 같아요.
정액대랑 패스 궁금한데 혹시 구매하셨나요?
나무 지역에서 아직 구매 안 했어요. 일단은 진행해봐야 될 것 같아요. 7레벨 되면 날개 줄 것 같거든요. 진행해봐야 될 것 같아요. 대도시 같은 데 간 다음에 대도시 같은 데 간 다음에 대도시 같은 데 간 다음에
대기열 합성에서
왜 이래?
대기열 합성에서
왜 이래?
대기열 합성에서
왜 이래? 게임 스피커 이거 왜 이래? 게임 스피커 이거 왜 이래? 게임 스피커 이거 왜 이래?
Audio link mode. Audio link mode. Audio link mode. Audio link mode.
뭐야 이거?
Audio link mode.
뭐야 이거? 아니 시스템도 바꿨는데? 아니 시스템도 바꿨는데? 방송 끄고 하라는 건가? 아니 시스템도 바꿨는데? 방송 끄고 하라는 건가? 아니 시스템도 바꿨는데? 방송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아니 시스템도 바꿨는데? 방송 그건 아닌 것 같은데. 개무섭네.
오, 아. 근데 그냥 너무 행복해 지금.
저도 정령성으로 골랐거든요. 여기 서버가 어디길래 이렇게 바로 들어가죠?
이런 날이 오다니. 딜러니까 <laughs> 스틸했어요. 이러면 안 되는데. 근데 그냥 같이 올라가지네. 이거. 부수면. 바로 생기는 것 같은데? 좀 기다리고.
다 수동이구나. 수동인 거는 알고 있었지만
초반에 약간 이런 거 너무 안 나와가지고 기다리는 거 잘했네.
라고는 되고.
이렇게 어그로 끌리면 그냥 도망가면 됩니다. 그러면은 얘네 도망갈 거예요.
저 이거 해볼라고 연차도 냈는데 클럽 입구컷 당하는 거 마냥 구경도 못하게 하는데 아주 승질이 뻗칩니다.
<laughs> 내 연차 내는 사람 있구나. 근데 원래 온라인 게임 같은 경우들이 첫날에 이제 4대 멤버를 무조건 해서 연차를 내도 직장인들한테 큰 의미가 없어갖고.
그래서 사전 예약 때 너무 무시 서버 안 가는 걸 추천드려요. 와, 진짜 오랜만이다.
데바인가?
그냥 금토일에 열어주면 안 되나?
나한테 듣고 싶은 말이 많은 것 같군.
그래서 이 친구들이 좀 나무 종족인데 게임에서 되게 많이 나와요.
얼마만인가 나를 찾아온 데바가.
1에서부터 있던 친구예요, 이 친구.
답하지 않아도 돼.
피차님은 아이온을 해보셨구나.
신격을 상실한 데바여, 다시 한번 각성에 도전하겠는가?
저는 이번에 아이온 처음 해보거든요. 아이온 이번에 처음 해보는데
그리하여 오드의 이치를 깨우치고 아이온의 의지를 대변하는 존재로 거듭나겠는가?
오, 좀 뭔가 이것저것 살을 많이 붙였는데.
준비가 되었다면 호수로 들어가게. 옛날 생각이 나는.
너무 길어.
저예요!
각성을 위해 찾아온
저예요! 저 다시 왔어요! <laughs>
<laughs> 게임 진짜 재밌게 하신다.
그래서 여기서 데바 각성하는 거 맛보기로 한번 보여줄걸요?
아, 나는 근데 RPG 하면서 스토리를 잘 못 읽겠어.
여기 옛날에는 약간 그랬던 스토리였는데 지금은 모르겠네. 잠수가 있어?
나무 할아버지 어린 찬이가 아이돌로 성공해서 돌아왔어요.
와. 아, 잠깐 들어가 있어, 너. 아, 정신없어. 소환해제 어디 있니? 너 소환해제 어떻게 하니? <laughs> 10대 빠른 숨. 정말 원 때부터 사람 속 썩이는 건 저 친구만한 게 없어.
푸른 빛을 따라 동굴 안으로 오라.
그래픽
지금 가고 있습니다.
좋긴 하네.
나의 파편, 나의 분신,
어?
원래 활강할 때 활 맞아서 물에 떨어지면 사망인데 아이온 이는 안 죽는데요.
제가 그래픽카드가 5080이었나 5080 Ti였나 그랬는데 충분하겠죠
그대를 기다리고 있었노.
이 BGM도 너무 추억이어서 눈물 날 것 같아.
뭐.
<laughs> 어떡해.
아, 난 언제 들어가죠?
이건 새로운 BGM인가? 처음 들어봐.
미치겠네. 아, 모르겠어. 오늘은 그냥 여기까지만 하고 저는 그냥 중복 로그인? 뭐야? 등록을 해놨는데 뭔 중복 로그인이야? <laughs> 아니, 이 어이없는 상황 뭔데? 뭐냐고? 아니, 보안까지 다 여기 등록을 해놨는데 중복 로그인이 어떻게 되는 거야? NC가 억까 아닌가? <laughs> 등록을 해놨는데, 중복 로그인.
너무하다, 너무해. 이런 식으로 후순위로 밀어버리네. 중복 로그인을 무슨 중복 로그인이야. 얼어 죽을. 아이씨, 버그게임 진짜. 왜 안 들어가죠? 솔직히 원래 이 시간대 방송을 할 생각이 별로 없었어요. 내일 출근도 해야 하고 해야 돼가지고 할 생각이 없었는데 그래도 맛보기 차원에는 <clears throat> 들어가서 한번 그래도 하는 게 낫지 않나 싶어갖고 왔는데 역시 예상대로 안 되네. 참. 마지막 한 번만 더 하고 여기서 갑자기 또 튕긴다. 여기서 튕긴다? 그냥 아이씨, 그냥 내일, 아니, 그냥 내일 일 끝나고 할게요. 이건 직장인들 하지 말라는 거지 뭐. 내일은 생제 풀리면 한번 CL 한번 도전해보고. 아, 근데 중복 로그인은 뭐야? 이런 식으로 <laughs> 들어오는 순위를 뒤로 밀어내는 건 또 처음이네. 점검이야 혹시? 차라리 점검이었으면 좋겠다. 그냥 아싸리 자러 가게. 어디, 아니, 점검도 아닌데 왜 안 되는 건가요? 뭘까? 다 튕기게 나만 그러는 거야? 어이씨. 아니 등록을 해놨는데 에바 참치잖아 이건. 아, NC님, 저도 30대라 눈이 침침해요. 이 시간 되면 눈 침침해져갖고 진짜 죽을 것 같아요. 로그인도 안 되게 하네. 아따. 아, 너무하십니다. 로그인부터 와가리면 나보고 어떻게 하라고. 오늘 그냥 잘하는 신동인가 보네. 형님들, 오늘은 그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로그인도 안 되고 억까당하고 한 명 남았는데 대결 거기서 못 들어가게 아예 막아버리니까 뭐 이거 답이 없네. 다들 게임 재밌게 하시.